지나간 저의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아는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. 되돌아보니 그것은 저의 삶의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. 어린 시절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아는 모든 시간들이 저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행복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 한편으로는 제가 방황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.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 저희 가족은 갑자기 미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저의 의지와는 달리 모든 것이 좋았던 한국 생활을 뒤로하고 낯선 이민 생활에 적응해야만 했습니다. 무엇보다 왜 하나님이 저를 이곳에 오게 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저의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는 영적인 혼란의 시간도 겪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어둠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저에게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저를 찾아주셨습니다. 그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정말 많은 감격과 감사의 눈물을 흘렸던 시간을 선명히 기억합니다. 여전히 저의 모습을 바라볼 때 부족함과 연약한 모습 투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미주 평안교회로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자라게 하셔서 장로로 교회를 섬기는 축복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. 때로는 내가 정말 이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두렵기도 하고 가끔씩 나의 믿음의 길이 외로운 길을 가는 것 같이 공허함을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. 모든 것이 급변하며 점점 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악한 시대 가운데 교회마다 젊은이들이 줄어들고 하나님을 모르며 자라는 우리 자녀들의 세대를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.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그 두려움과 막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깨닫게 하십니다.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다음 세대들의 믿음을 회복할 수 없는 길이 없음을 바라봅니다. 이 마지막 때에 기도의 불을 꺼뜨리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절박한 심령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은 나의 의를 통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 마지막 세대를 회복하실 것을 믿습니다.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미주 평안교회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늘 깨어 기도하며 교회와 이 다음 세대를 위해 간구하는 선한 청지기와 같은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